안녕하십니까, 동학개미 의열단장입니다. 오늘은 비가 추적추적 오는 날이네요. 1% 이상의 큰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단기적인 저점은 제가 말씀드렸던 여기 전저점이 단기적인 저점으로 볼 수가 있죠. 오늘 1.57%면 아주 강하게 들어 올리고 있는데요. 수급 볼게요. 수급을 보시면 옵션은 수급 볼 필요도 없습니다. 어차피 맞지도 않아요. 외인이 선물로 위로 땡기고 있죠. 현물은 뭐 사지도 않고, 기관은 선물을 빼지만 현물을 땡기고 있죠. 거의 외인이 오늘 다 해주고 있죠. 그런데 문제는 개미들 뭐 지금 다 파란불이죠. 다 팔고 있죠. 꼭 살 때는 안 사고 팔아야 할 때는 사고, 왜 그럴지 제가 좀 다 통솔했으면 좋겠는데 결속을 못하니까 이거 초록색이 개인 선물 수급이거든요. 아니 팔아야 할 때는 <laughs> 겁나 사고 왜 이 공포가 들어오고 사야 할 때는 왜 이렇게 빼냐고요. 그러면 이제 개미들은 여기까지 이렇게 빼겠죠. 이렇게 올려줄 때. 그러니까 개미랑 반대로만 가도 주식은 참 쉽네요. 아무튼 근데 이게 올라오면 어디까지 올라올까? 일단 오늘 3분봉을 봤을 때 갭 상승을 떴지만 이렇게 눌러줄 때 저는 당연히 눌러주고 더 세게 올라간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눌러줘도 뭐 하나도 무서운 게 없었습니다. 눌러줄 때 기준선에 대한 지지선도 지금 살아있죠, 여기에도. 그리고 저번 주 금요일날 여기를 제가 많이 지키려고 노력한 거를 봤거든요. 그리고 이게 상승하면 어디까지 상승을 할까? 지금 여기 하락 파동에서 ABC로 빠졌다고 카운팅을 했을 때요. 보세요. 피보나치 확장으로 ABC 빠졌단 말이죠. 근데 ABC로 빠질 때요, 1대1로 빠지는 경우가 제일 많아요. 1대1은 여기였거든요. 그런데 1대1로 안 빠지길래 아, 1대618로 빠지는구나 하고 저는 여기인 줄 알았어요. 여기에서 손절 짧게 보고 손절 짧게 보고, 아, 이 새끼들 1대2로 빼네. 1대2로 빼는 경우는 진짜 하락 파동이, 하락의 힘이 진짜 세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1대618도 깨니까 아, 1대2로 빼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죠. 여기에서 뭐 잠시 피보나치 확장에 대해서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이 있을 거니까 설명을 드릴게요. 파동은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고 했잖아요. 그 중에 유명한 파동이 있다 그랬죠. 엘리엇 파동이라고. 1, 2, 3, 4, 5, A, B, C라고 했죠. 엘리엇 파동은. 그런데 상승 5파, 하락 3파, 이거는 엘리엇 파동인데요. A, B는 CD다 라는 공식이 있습니다. 상승하고 하락을 했으면 이렇게 올라간다. 그러면 여기 첫 번째 지점은 A고요. 이거는 B고요. 이거는 C고 이건 D입니다. 그러면 피보나치 확장으로 하시면 여기 A, B는 이 파동에 대한 하락이 나올 거 아니에요. 이게 382가 나오든 하프가 나오든 어떻게 나올 겁니다. 하락이 나오면 이 파동은 이거 대비 이렇게 나온다. A, B는 CD다. 그러면 대부분 1대1로 파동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피보나치 확장으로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찍고 찍고 찍으면 1, 1이 여기네요. 그러면 CD는 여기까지 올라올 수가 있다. 이런 공식이 있어요. 1대1로 파동을 움직인다. 1대1로 파동이 움직이면 추세가 또 이런 식으로 만들어집니다. 평행하게 만들어져요. 그러죠? 신기하죠? 그런데 이게 꼭 1대1은 아니에요. 대부분 어떤 식으로 움직이냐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AB 파동에 C가 382가 눌리냐 618이 눌리냐 하프가 눌리느냐에 따라서 이 파동의 길이가 이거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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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정해집니다. 그러면 이건 A, B, C, D 이 파동을 설명했는데 이거는 거꾸로죠. A, B, C, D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A, B에 대한 C가 얼마나 눌린 거냐. A와 B를 딱 이었을 때 여기 786까지 눌렸어요. 이게 786 되돌림을 했으면 이 공식에는 여기가 1.27까지 계산상 원래 맞거든요. 원래는 1.27인데 뭐 100%는 없으니까 그냥 참고하는 공식이니까요. 원래는 여기까지인데 1대2까지 했다라는 거는 원래는 이 파동과 이 파동의 하프가 눌려야지 1대2로 빠지는 파동이 나오는 건데, 아무튼 파동이 하락 파동이 완전 세다는 거죠. 이렇게 1대2로 빠지는 거는 또 하락으로 센 공격을 하겠다라고 경고 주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제가 미래를 예측했었죠. 제 커뮤니티에 와보시면 제가 이렇게 재미로 그려보는 차트라고 해서 이렇게 미래를 예측해 봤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안 될 수도 있어요. 이것도 가장 확률적으로 나오는 그림을 제가 치수를 계산을 해서 최대한 미래를 한번 예측해 본 건데, 이 하락 파동이 세잖아요. 진짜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A로 빠지고 B로 <laughs> 빠지고 C로 나올 수도 있는 거야. 그래 버리면 이게 이렇게 작게 나오네요. 일봉으로 볼게요. 그냥. 그러니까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야. A로 나오고 여기 38이 나올지 하프가 나올지 모릅니다. 이렇게 바로 다이렉트로 빠질 수도 있어요. 제가 방금 설명드린 피보나치 확장 ABC로 이렇게 바로 다이렉트로 떨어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가 얼마나 382가 되는지 하프가 되는지 618이 되는지 그거에 따라서 1.2배가 떨어질지 1.618이 떨어질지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매물대만 봐서는 1.272가 떨어질 확률이 높죠. 제가 예상을 할 때 이런 패턴을 그려드렸었죠. 이 파동으로 시작을 해서 여기까지 반등이 나오고 A보다는 높은 쌍바닥을 만들고 여기에서 PRG 이 하락 파동이 나오는 그림을 그려드렸잖아요. 이런 식으로 대충 그리면, 그런데 여기에서 바로 1대1로 빠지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1대1로 이렇게 빠질 수도 있습니다. 1대2로 빠지거나 뭐 아무튼 1대618로 빠지거나 ABCD 파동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413 정도 올려주면 여기에서는 옵션 정도는 끊어줘야죠. 만약에 여기서 콜 옵션을 잡으셨다, 뭐 옵션 정도는 한번 끊어주고 가시는 게 좋을 거예요 아마. 왜냐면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던 바로 떨어지던 할 거니까. 그래서 저는 이 시점에서는 옵션을 일단 다 끊고 이 정도면 많이 먹은 거니까 여기서 하방을 일부를 보고 여기에서 쌍바닥을 만드는지 바로 다이렉트를 떨어지는지 여기에서 볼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깨버린다 그러면 1대1로 빠지는 겁니다. 1대1로 빠지는 거예요. 이 전저점을 깨면, 전저점을 안 깨고 여기 든다 그러면 좀 많이 들고 빼는 겁니다. 그거는 그때 상황에 봐서 또 한번 체크를 한번 해봐야겠죠. 여러 가지 지표들을 다 대입을 해서 체크를 해봐야겠죠. 환율도 보시면 이쪽에는 이제 좀 강력 지지거든요, 여기가. 그래서 환율도 이제 주가가 올라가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림 나와주면 그 박쥐 패턴이랑 비슷하게 올라가는 거거든요. 하방은 맞습니다. 근데 어떻게 패턴을 만들고 하방이 될지, 1대1로 1대618로 떨어지는 하방이 될지, 박쥐 패턴을 만들고 PRG에서 떨어지는 패턴이 만들지, 그거는 좀 더 지켜봐야 합니다. 삼성전자는 선물이랑 다르게 그냥 78,000원까지는 보자. 오늘 어차피 반등 나왔으니까 74,000원부터 72,000원까지 분할로 잡으신 분들은 수익이겠죠. 이것도 걱정 마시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오늘 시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